여러분 안녕하세요. 농업계 산학협력 학교지원 청년 두드림센터의 주쌤입니다. 벌써 10강입니다. <laughs> 오늘 10강의 주제는요, 바로 비즈니스 매너입니다. 우리 농업계 학생들께서 진로와 취업에 대한 설정을 어느 정도 하시고 취업 준비가 다 되신 이후에는 사회로서의 진출을 하시게 되시는데요. 어떻게 하면 농업계 학생으로서 효과적으로 사회에 진출하셔서 인정받는 사회인이 되실까를 고민하다가 마지막 강의를 비즈니스 매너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잘 들어주시고요. 어떻게 구사하는 것이 세련된 비즈니스 매너를 구사하는 미래 농업인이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고민과 실습을 같이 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즈니스 매너. 오늘 강의의 주제인데요. 오늘 말씀드릴 여러 가지 주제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매너 안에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 인사하는 법, 호칭, 출퇴근, 전화, 서류 전달하고 명함 수수하고 손님 응대, 엘리베이터 상황, 자동차 상석, 이메일, 메신저, 회의 스킬, 내적, 외적 이미지 등등 비즈니스와 연결되는 모든 상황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직장인의 필수 역량 비즈니스 매너. 비즈니스 매너가 왜 중요할까요? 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매너는요, 직업의식과 마인드가 같이 연계가 되어 있어요. 또 기본 매너로서 직장인의 기본 소양을 나타내는 매너고요. 또 사무예절, 근무 예절과 업무 요령 등을 나눌 수 있고요. 전화응대, 보이스 커뮤니케이션, 또 비즈니스 매너 전반적으로는 퍼스널 브랜드 경쟁력을 어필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에티켓과 매너의 차이는 뭘까요? 에티켓은 예의범절, 말하지 않아도 반드시 지켜야 할 도리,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하면 매너는 일상생활에서의 태도와 몸가짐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요, 직장 예절에서 직장인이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마음가짐 세 가지 한번 알아볼까요? 타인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마음, 호감을 주도록 노력하는 마음, 타인을 존경하는 마음가짐. 요 세 가지가 직장인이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마음가짐 세 가지라고 합니다. 자, 기본 직장 예절, 복장에 대해서도 면접에 관련돼서 요 자료 보여드렸었는데요. 면접에 관련해서는 어떤 복장이 중요할까요? 요런 복장을 갖추시는 게 중요해서, 그렇다고 하면 일상복, 평상시에 우리가 출근, 퇴근할 때는 어떤 복장이 좋을까요? 그때는 이런 자율복도 얼마든지 착용 가능하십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복장을 잘 갖춰 입고 회사에 나가요. 출근이라고 하죠. 출근한 다음에는 회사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동료와 상사를 보고 제일 먼저 뭘 하게 되나요? 맞아요. 인사를 하게 됩니다. 올바른 인사 표현 순서에 대해서 일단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서고요. 상체를 정중히 숙입니다. 잠시 멈추었다가 2초 정도 잠시 멈추었다가 천천히 듭니다. 바로 서서 상대의 눈을 보며 미소를 짓습니다. 인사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죠. 정중례 45도, 정중히 사과할 때, 배웅 시 깊은 감사를 표현할 때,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정중례로 인사를 드립니다. 그 이후에는 보통례 30도 정도 굽히는 인사죠. 기본적인 일반적인 상황 등에서 나타나는 인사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정도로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인사를 하죠. 또 목례는 10도에서 15도 정도, 좁은 장소나 화장실, 식당, 양해의 말을 전할 때 실례합니다. 잠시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정도의 멘트와 함께 인사를 하도록 합니다. 자, 평상시 혹은 인사할 때, 대화할 때 어떤 시선 처리가 좋을까요? 먼저 안 좋은 시선 처리, 두리번거리거나 노려보거나 눈을 내려 깐다든지 눈을 들어올린다든지 눈 부라리기, 한눈 팔기 이런 것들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인사의 기본, 평상시에 우리는 어떤 이미지로 인사를 하고 출근해야 하는지, 자, 내가 먼저 상대방의 눈을 보고 미소를 지으면서 상대방에게 맞추어서 명랑하게 호칭하며 표정을 밝게 지속적으로. 자, 올바른 인사 용어 중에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잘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안녕히 가십시오. 정도의 인사말을 전할 수 있습니다. 자, 호칭에 관련된 부분도 있습니다. 대상에 따른 호칭을 분류할 때는요, 상급자에 대한 호칭. 자, 상급자는 정말 직함 그대로 부르시면 됩니다. 부장님, 부장님, 대리님, 과장님, 차장님 이렇게 부르시면 되죠. 동급자에 대한 호칭은요, 누구누구 씨, 직위는 낮으나 나이가 엄청 높은 분을 부를 때는 누구누구 선배님, 선배님 이렇게 부르실 수 있습니다. 하급자에 대한 호칭은요, 누구누구 씨, 하급자라도 나이가 좀 많은 경우는 어느 정도 예의를 갖추어서 부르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상급자에게 차상급자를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과장님, 김대리가 전하라고 했습니다. 대리님을 높일 수 없는 거죠. 네, 이렇게 하시는 게 올바른 구사법이고요. 또 사물 문서는 상사라고 높이지 않습니다. 회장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아, 이렇게. 자, 회장님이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는 틀린 부분이에요. 말씀을 높일 필요는 없는 거죠. 네.
자, 기본 직장 예절에 소개 예절이 있습니다. 소개하는 방법은요, 명함을 주고받을 때 상사를 소개시킬 경우에는 존칭을 생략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구체적인 부분에서 이제 누군가를 만났어요. 비즈니스에 관련돼서 누군가를 만났다라고 하면 악수를 먼저 하게 되죠. 완벽한 악수법이란 땀이나 물기가 없는 마르고 서늘한 손으로 상대의 손을 중간 정도의 활력으로 3번 정도 흔들어 주되 2, 3초를 넘겨서는 안 되고 그동안은 내내 상대방과 눈을 맞추면서 자연스러운 미소를 유지한 채 적절한 말을 건네야 한다 라는 것이 완벽한 악수법입니다. 악수하는 순서는 원칙적으로 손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손을 먼저 내밀게 되어 있어요. 여성이 남성에게 먼저 내밀고요. 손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선배가 후배에게, 기혼자가 미혼자에게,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손을 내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배적인 악수. 이 부분은 이제 지양해야 하는 악수법입니다. 지배적인 악수, 순종한 악수, 남성적인 악수, 두 손으로 감싸주는 악수, 무감각한 악수는 지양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악수는 이렇게 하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서로의 오른손을 적당히 잡고 가볍게 흔듭니다. 윗사람과 악수할 때는 먼저 흔들지 않습니다. 너무 꽉 잡거나 손끝만 대는 것은 나쁘며 오히려 너무 오래 잡고 있어도 좋지 않습니다. 상사나 윗사람과 악수할 때도 두 손으로 잡지 않고요. 상대의 눈을 바라보며 밝은 표정을 짓습니다. 또 악수할 때는 허리를 굽히지 않는 것이 예의고요. 윗사람 상급자 여성이 먼저 악수한다라고 말씀드렸죠. 비슷한 직위나 동년배일 때는 서로 같이 악수하고요. 상대편이 부부가 동반했을 때는 남편하고만 악수를 나누고 부인에게는 보통 예로 인사를 합니다. 명함 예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에 진출하게 되면 명함이란 것들을 만들게 되고요. 우리가 명함을 건네고 우리도 또 명함을 건네받게 됩니다. 먼저 명함은요, 상대의 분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먼저 건네도록 합니다. 또한 상대방이 자신의 이름을 똑바로 볼 수 있는 방향으로 명함을 건너시고요. 또 자리에서 일어나서 건너고 소속 이름 직함을 정중하게 밝히면서 명함을 전달합니다. 상대의 명함만을 받을 때는요, 가벼운 목례와 함께 두 손으로 명함을 받고요. 서로 명함을 주고받을 때는 자신의 것은 오른손으로 전달하시고 상대의 것은 왼손으로 받습니다. 이동 시 차 접대하실 때는요, 보통 이동 시에는요, 안내자가 상급자보다 두세 걸음 앞에서 수시로 뒤를 돌아보면서 잘 따라오고 계신지 확인을 하면서 안내를 해야 되고요. 에스컬레이터에서는 올라갈 때는 상급자가 먼저, 내려갈 때는 하급자가 먼저 타는 것이 예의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안내하는 직원이 없을 때는 하급자가 먼저 타서 엘리베이터를 조작하고 상급자는 뒤에 타고 먼저 내리시도록 조작을 합니다.
차 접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차 종류를 결정하지 않고요. 어떤 차를 선택하실 것인지 대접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는 것이 예의입니다. 또 잔의 상태를 확인하고요. 내용물은 잔의 70% 정도 채웁니다. 두 사람 이상일 때는 상석을 중심으로 차를 드리고요. 찻잔은 고객이 돌아간 다음 즉시 치웁니다. 또 차는 상석, 즉 고객부터 먼저 내며 그 다음 사내 사람에게 드리도록 합니다. 전화 예절을 이제 함께 보도록 할게요. 고객과 전화 시에는 최대한 정중한 태도와 친절한 설명으로 용건을 전달해야 합니다. 받을 사람이 있는 경우에는요, 송화구를 막고 받을 사람에게 이야기한 후 연결하기 전 번호를 안내하고 연결합니다. 또 받을 사람이 없는 경우에는요, 받을 사람이 없는 부재 중인 이유를 설명하고요. 해결 가능한 부분은 내용을 확인해서 안내해드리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다 라고 하면 메모를 받아 적습니다. 이때 메모를 적을 때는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왜 어떻게 육하 원칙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메모를 잘 작성하셔서 전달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직장 예절에서 전화 예절은요, 1단계부터 5단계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데요. 전화를 받을 때는 신속히 받고요. 인사하며 소속과 성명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 예의지요. 그 다음에 2단계에선 기다리게 할 때는 상황을 설명을 드리고 예상시간 약 몇 분 정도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라든가 뭐 기다리셔도 가능하게 하실까요? 아니면은 추후에 연락을 다시 드릴까요? 라는 정도의 의사를 확인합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연결을 할 때는요, 이유를 말하고 양해를 구한 다음에 전화 받을 사람을 알려드리고 연결을 해드립니다. 또한 찾는 사람이 부재 중일 때는 상황을 말씀드리고 통화 가능 시간을 알려드리며 고객 의사를 확인하고 메모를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5단계에서는 전화를 끊을 때 정리 확인을 하시고 더 필요한 사항이 있는지 확인하신 이후에 감사의 인사를 하고 전화 통화를 마칩니다. 이후에 회의 예절이 또 있습니다. 회의의 목적을 먼저 확인하시는데요. 기획서 작성을 위한 아이디어 회의인지 결과보고의 자리인지를 사전에 확인하시고 회의에 참석하십니다. 그 이유는 회의의 목적에 맞는 자료와 발언 내용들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발언 차례는 기다렸다가 기회를 얻고 하는 것이 참석자 모두에 대한 예의입니다. 또 막내는 발언권에 제일 마지막에 주어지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회의록을 작성하는 것이 기본적인 센스가 될 수 있기도 합니다. 또 이런 회의록을 작성하는 것이 본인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좋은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또 회의가 시작하기 전에는 휴대폰을 무음 혹은 전환을 끄고 들어가는 것이 기본적인 예의가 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비즈니스 매너들을 잘 갖춘다고 했을 때 매너를 잘 갖춘 사람 혹은 갖추지 않은 사람이 함께 어울려 직장 생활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직을 하거나 퇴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직장인들이 힘들게 들어간 직장에서 퇴사하는 이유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를 봤을 때 회사 내 인간관계 불화가 퇴직 사유 1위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요. 비즈니스 매너를 잘 구사할 수 있는 그러한 예를 갖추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또 열외로 꼭 지켜야 되는 성예절 등도 있습니다. 모멸감을 느낀다거나 혹은 육체적으로, 언어적으로, 시각적으로 기타 불쾌함을, 성적인 불쾌함을 느꼈다라고 하면 이 부분도 비즈니스 매너 차원에서 성예절이 잘 갖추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런 부분도 직장 상사에게 말씀을 드린다거나 직장 내에 관련 부서에 도움을 청하시거나 혹은 직장 외에 사회적으로 이슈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주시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관들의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한다라고 했을 때 기본적인 직장 예절에서 그 직장 예절 꿀팁이라고 할 수 있는 직장에서 듣기 좋은 말 10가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 들었을 때 직장에서 참 듣기 좋더라 하는 말 중에 수고했어, 역시 자네가 최고야. 우리 입사해서 이런 이야기 들으면 참 기분 좋겠죠. 네, 또 이번 일은 자네 덕분에 잘 끝났어. 혹은 괜찮아, 실수할 수도 있어. 자, 이런 말은 직장 상사가 우리에게 해주실 수 있는 말인데요. 특히 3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실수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는데요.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실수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이 실수가 정말 성공의 어떤 다른 발판과 기회가 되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이 실수를 통해서 더 많은 직무에 관련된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좋은 역량들을 갖추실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오늘은 내가 한잔 살게. 그런 인간적인 면이 있었군. 내가 뭘 도와줄 건 없을까? 나도 잘 모르겠는데 좀 도와줄래? 이것들은 어떤 상황에서 구사할 수 있을까요? 네, 동료끼리 이런 이야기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입사 동기끼리 많이 친해진다라는 부분도 이렇게 서로 돕다 보면 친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고 하죠. 또 그래, 자네를 믿어. 패션 감각에 돋보이는데 칭찬이죠. 네, 조금만 더 참고 고생합시다. 이런 말들이 참 듣기 좋은 말이었더라 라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자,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생활이 바뀌고, 생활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자, 성공은 재능의 문제라기보다는 자세의 문제다라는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에게 사회생활에 임하는 자세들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회생활에 임하는 자세는요, 우리의 기본적인 마음가짐과 그것들을 표현하고 구사하는 비즈니스 매너, 그리고 이미지, 시각화, 외적, 내적, 그리고 사회적인 이미지를 만들어가는 과정 모두가 포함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농업계 전공자로서 정말 미래 농업의 선두주자로 잘 활용될 수 있는 인재라는 것들을 훌륭한 비즈니스 매너를 보여드림으로 인해서 인정받으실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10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0번의 강의 잘 들어주신 우리 학생들 모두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청년 두드림센터를 통해서 효과적인 사회 진출과 취업과 창업의 성공에 큰 도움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농업계 학생들 화이팅!